안산대 보건의료정보학과. 보건의료정보학과는 정보와 세계화 시대에 적합한 글로컬 보건의료정보 전문가를 양성하는 과야. 보건의료 지식을 배울 수 있는 이론 강의실과 아이티 융합기술을 효과적으로 교육받을 수 있는 실습실들이 있지. 학생들이 쉴 수 있고 학생들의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학생들의 공간인 라운지도 준비되어 있어. 안산대학교 보건의료정보학과, 궁금하면 직접 와.
우리가 꼭 아이를 낳아야 할까요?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조차 힘들고 지치는데 우리가 이 험난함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? 어른들은 우리에게 말했죠. 아이를 낳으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진다고. 우리처럼 걱정이 많았던 어른들은 우리로 인해 또 다른 인생을 얻었다고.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만큼 행복과 추억을 많이 얻을 수 있었다고. 엄마, 아빠, 그럼 그때로 다시 돌아가도 저희를 선택해 주실 건가요? 당연하지. 내가 세상에서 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은 너를 낳은 거란다.